헌신적으로 농아들을 가르치던 교사가 있었습니다. 이 교사는 늘 어떻게 하면 잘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을까 연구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농아 여학생을 만나 사랑하게 되었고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했습니다. 10살 아래인 아내를 끔찍히 사랑하던 이 교사는 사랑한다는 말을 아내에게 들려주기 위해 보청기를 연구하다가 이것을 발전시켜 인류 최초로 전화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헌신적인 교사가 바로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사랑할 때 엄청난 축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마음에 누군가가 불쌍히 여겨지는 마음이 솟아납니까? 누군가가 행복해지는 모습이 보고 싶고 그를 위해 여러분이 기꺼이 손해를 보아도 억울하지 않게 생각됩니까? 여러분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이 밉지 않고 오히려 다가가 감싸주고 싶은 마음이 솟아납니까? 기뻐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을 지배하는 중입니다. 그 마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넘치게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무능하게 여깁니다. 어떤 일을 맡겨도 자신 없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겸손으로 포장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신이 아주 능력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자신만만도 아니고 자신 없음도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의 성취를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실패했고 연약하지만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의 도우심으로 능히 할 수 있다고 여기고 도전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할 수 있다고 용기도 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믿고 순종함으로 그동안 이루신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함으로 성취를 본 것들이 간증이 되어 여러분 속에 쌓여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은 말 주변도 없고 복음을 명확하게 설명할 자신이 없어도 주님의 능력으로 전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실력도 없고 재주가 뛰어나지 못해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것입니다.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치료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사단은 무능력과 패배주의와 이기주의를 심어놓습니다. 성령 안에서 승리하실 줄 믿으십시오. 응원합니다. 샬롬.